귀여운 앵무새 먹어주시고. 귀여운 앵무새가 두 마리? 합방시켜. raid가 끝날 때쯤이면은 앵무새가 세 마리로 늘어나 있겠구만. 뭐야 이게? 카또. 와, 디브이엘 소리 진짜 지린다 지려. 터라이. 아, 아. 어? 진짜 앵무새가 세 마리가 됐잖아. 카또. 카또. 집중. 카또. 오, <laughs> 등대는 신이야. 난 롱싸개고. 두 마리? 끝. 육개부야, 육개부. 에라 모르겠다. 카또. <laughs> 어흥. 어, 어, 지발. 오스프리 피? What the hell? 아, 로그 거구나. 넣고. 어. 엠포인데? 맞다. 야, 얘 이상한데? 그렇다. 아니, 이거 나 뒤에 있는데 쐈어. 아, 안 보이는, 아, 보이는 각이었나? 모르겠다. 아! 아, 씨발, 이상하다 했지, 내가. 와, 존나 노빠꾸로 쓰네, 이 새끼? 야, 이거 벽돌샷으로 잡네? 근데 저기 벽이 wall shot이 안 될 텐데, 내가 알기로.
그래도 비코 두 개 먹었잖아. 한 잔에.
한잔해! 비코 두 개, 앙, 맛있지. 이미 팬티에 넣었죠. 핵쟁이 새끼. 아무것도 못하죠? 아이디도 존내 대충 지은 거 봐. <laughs> 스텝 볼까? 야, 일곱 시간밖에 안 되셨구나. 어. 이게 기계를 사면 기계 사용법을 숙지를 하고 거시기 해야 되는데, 이런 새끼들은 이제 아이디조차 대충 맞는 거 봐봐요. 기계 사용법 숙지를 하겠냐고, 사용법 읽겠냐고. 안 읽고 그냥 막 싸 제끼는 거야. 레전드다, 레전드 게임. 어? 호이자. 따라라 따라라. 그렇지, 테트리스. 그렇지, 브이피엑스. 오, 쌍트리스. 마이. 아, 엄살은 유색이다.
야이 뭐야. <laughs> Scav라고 하네요. 아! 아니! 어, 방금 켰다. 하나 컷. 하나 더 왼쪽에. 레이더인가? 배율 있으니까 배율 삼 하죠. 어, 피엠씨네. 뭐야? 안에 있, 어? 이거 바지 피엠씨 바지 아니야? 아니네. 고간을 노려. 그만 죽어! 내가 더 아파. 그만 죽어, 제발. 제발 죽어. 미안하다! 뭐 먹었어, 너? 이칠이. 잠깐만. 보험 치고 오자. 보험은 국룰 자리가 있잖아.
Oh, fuck! Teammates down!
너는 할 줄 아는 대사가 그거밖에, 그거밖에 없네. 어! 파밍하자, 파밍. 아우, scav 시치들 또 나왔네. 몰랐지? 어, 뭐야, 육십팔 탄창이었어? 피에스? 피에스. 달달한데, 나름? 어, 엠피파이브 오십팔 탄창 맛있는데, 이거? 칸성비 나오는디? 무겁다. 아, 이제 이 디투로 가야 되는데, 왜 이렇게 가기가 싫지? 아이샤. 클리어! 일단 일 차 관문 통과. 하지만 무수히 많은 관문들이 아직 남아있어요. Clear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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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한데? 여긴 없나봐. 클리어! 카토!
It's good to go.
라봉! 아우, 추적추적 비도 오고 이거 분위기 좋네. 아니, 이 정도 빗소리면은 헤드셋 끼고 이러면은 진짜 딱 뭐야.
Башка болит.
눈내 소름 돋. 가만히 있으면 죽을 것 같지 않음? 이 자연사 할 때까지 어, 수발 좀 들다가 <laughs> 재산 뺏자. 언제 죽어? <laughs> 명줄이 기네. 오늘 내일 하는 것 같구만. 어? 아이, 보험금 타먹기가 이렇게 힘들구만 이거. 나 이거 봤음. 대머리 독수리가 사람 죽는 거 기다리던데. 어. <laughs> 야, 이거 말고 그 까마귀 마스크, 역병 마스크 끼면은 진짜 대머리 독수리인데? 야, 아직도 살아있어? 이거 scav들 치료도 하나요 혹시? 잠깐만. 야, 얘 내 거야. 어, 니들은 새로운 노인을 찾으라고. 이 녀석은 내 거란 말이다. 에목시실린. 살레와. 아이, 팍! 음, 어디 열매가 익었나 한번 보러 갈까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아주 잘 익었구나, 그놈. 와, 뭐야? 야, 뭐냐? 어, 고구마탄? 홀리 씨. 아, 뭐야, 다 탄밖에 없어. 그리즐리? 필요 없어. 와, 어떻게 이렇게 맛이 없냐? <laughs> 오케이. 어우, 그린베토. 호스 맛있고, 나사몬 맛있고, 볼트 맛있고, 엠씨씨 맛있고. 어, 버그인가? 어, 보급 불렀다. 아, 이 필그림 메고 저 보급 먹으러 기웃기웃 하면은 바로 음수당할 것 같은 느낌 아님? 어, 그럴까? 숨겨놓고?
Не, я с пацанами за такое не пёр.
이런 거는 손을 먼저 대면 안 돼요. 허락을 먼저 맡아야 돼요, 눈인사로. 지금 허락 맡았죠? 예. 이런 이제 유케브 간 상호 간에 그 도리가 있어야지. 음, 이제 음수가 안 생긴 거, 안 생기는 거거든요. 너무 맛있게 먹었다 싶으면 잠깐 눈치를 봐줘요. 뭐야? Trooper? <laughs> 저 친구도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끼는 것 같은데? <laughs> 갑자기 눈치를 봐버리는데? <laughs> 나 지금 왼쪽 옆통수가 존내 싸함. <laughs> 잠깐만. 지피엑스를 줬더니 테트리스가 나온다라? 그렇다면 수염기름을 준다면? 오, 충수? <laughs> 이거 완전 황금알 낳는 거위 아니야? 근데 황금알 낳는 거위가 어떻게 됐더라? 육포 한입 해. 아, 이건 아무리 봐도 김치야. 근데 누가 육포를 이런, 이런 식으로 먹어.
Маслину поймал, кажись.
따봉!